축복의 땅 Alberta 주 12쪽 기본적인 가구 구입. 8월 30일 수요일 오후 4시 비. 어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고 등록한 후 번호판을 달아서 인수한 차로 시내의 Divo's New and Used로 아이들과 함께 가서 몰에 입주해서 곧바로 필요한 중고 더블 매트리스와 스프링 박스 한 세트 139불과 퀸 매트리스 하나 75불, 그리고 식탁 흰색 하나와 식탁용 의자 3개를 한 세트 129불로 하는 가구를 대충 마련하였다. 비싼 듯해서 조금 할인하여 배달 운송과 6% GS tax를 포함하여 350불의 현금으로 마무리하였다. 운반은 몰에 입주 당일인 오후 2시로 하였다. 이상.